안녕하세요. 김여사입니다. 4비트, 8비트 악센트 넣은 스트로크 주법 해볼까요? 작은 별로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, 네 번째 악센트 들어가는 곳인데요. 4비트 먼저 해보면 약강, 약강. 8비트는 약강, 약강. 이렇게 해보면 되겠습니다. 4비트 먼저 들어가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반짝, 반짝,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, 반짝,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8비트 반짝, 반짝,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, 반짝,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자, 코드 한마디에 두 개씩 있는 경우 잘 안 되시는 분은 앞에 코드를 잡고 연습을 하시다가 코드를 바꿔가면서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